학교 종이를 부를 건데요.
네네.
두 개씩 세게 강하게 그렇게 가볼게요.
네.
학교 종이 아 땡땡땡까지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 나를 강하게 약하게 강하게 약하게.
학교 종이
아니요, 땡땡땡까지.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약하게. 다시 세게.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약하게. 반대로 해볼게요. 약하게 먼저 갈게요. 시작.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자,
약하게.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소리 볼륨 조절을 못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이걸 왜 해요? 아, 이거 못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많아요. 예, 예.
이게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해봐요.
피에이?
학교 종이를 강하게.
둘 시작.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어서. <laughs> 이거 아니야?
보통 그렇게 돼요. 어,
어,
어, 이거
그렇게 돼요. 어,
어렵네요.
아니에요?
어, 어.
예.
음이 이상해지거나 아니면 어, 이렇게 너무
어. 어, 음이 학
목이 내려온다든지 몸에 힘이 들어간다든지.
이렇게 부르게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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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바꾼 바꾼 돼? 너 이러고 안 되면 안 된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어, 좀 더, 좀 더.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더 작게, 더 작게. 오케이. 이게 가성을 내는 거예요.
서...
작게 내라고 하면 사람들이 가성을 쓰거든.
땡땡땡 어서.
땡땡땡 어서 모이자.
앞으로 빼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네.
이미지 트레이닝 빼는 연습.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앞에다 저, 저 빨간 기둥에 그 소리를 찍는다는 생각으로 소리를 내줘야 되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저 기둥을 군아 저기 너 좀 서 있어 볼래?
음.
네.
<laughs> 아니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어디가 여기?
여기 기둥.
여기 빨간 기둥.
자, 기둥에 군이 서 있어요.
네. 네.
저 친구 저, 저 얼굴에다가 얼굴에다가 소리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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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아.
예, 예. 그래서 기역자로 만드시고
예.
여기 관역, 관역. 십자 표시, 관역.
음.
아.
지금은 여기 붙어 있어요. 관자놀이에.
어.
앞으로 더 빼볼까요?
아.
아.
아라고 하지 마시고 그러면 아라고 해볼까요? 아!
아.
어, 아!
아.
아.
저, 저기다 맞춘다는 생각을 해보세요.
아.
그 소리예요.
네.
엘지 헬로비전.